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중에 두 사람이 땅에서 합심하여 무엇이든지 구하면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께서 그들을 위하여 이루게 하시리라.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아멘. 분명히 오늘 예수님께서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음, 내가 있는 그 현장, 어제 주신 말씀처럼 내가 있는 그 환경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오늘 말씀에 그들 중에 있느니라. 이 말은 하나님의 자녀가 있는 그곳에 하나님이 역사하신다는 말이에요. 그럼 당연히 그 현장이 살아나게 돼 있는 겁니다. 먼저입니다. 여러분이요, 우리 성경에 있는 렘넌트 일곱 명과 처음 시작된 초대교회 특징을 한번 봐보세요. 성경에 응답받은 렘넌트들과 초대교회 특징입니다. 단 한 군데도 빠짐없이요, 우리가 말하는요, 좋은 조건이 없어요. 참 뭐죠? 이겁니다. 악조건입니다. 우리 그런 표현 많이 하잖아요. 많이 얘기하잖아요. 악조건이라고. 조건이 하나도 없다고. 정말 악조건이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우리 그런 표현 많이 했어요. 최악이다. 최악의 상황에서. 조건이 되거나 상황이 좋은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한 명이라도 여러분 있나 찾아보세요. 한 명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장 많이 쓰는 표현이 뭐죠? 참 나를 이해 안 해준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내, 나를 이해해주고 나를 도와주지 못하냐. 가장 많은 게 그겁니다. 그 말입니다. 당신은 나를 모른다는 거예요. 그거 제일 많이 쓰는 표현이거든요. 여러분 보세요. 전부 혼자였습니다. 그 자체가 틀린 겁니다. 누가 나를 이해해 줘야 된다. 그 자, 그 생각부터 바꿔야 돼요. 그러면 이해 안 해주면 울고, 또 누가 이해해주면 울고. 그 우는 이유가 두 가지라니까요. 누가 나를 막 좀 이해해주고 위로해주니까 울고, 또 이해 안 해주고 엉뚱한 얘기하고 뭐 자꾸 그러니까 또 울고. 그러니까 그, 그 눈물이요, 감사의 눈물, 기쁨의 눈물이 아니라니까요. 그래서 유 목사님 늘 얘기하는 게 뭐냐, 아무리 울어도, 아무리 뭐 좋은 얘기 듣고 좋은 말 하고 좋은 데 가고 뭐 또 해도 영은 바뀌는 게 아니라, 영이 사는 게 아니라고. 이걸 실제로 알아야 됩니다. 사람들은요, 누가 나 이해 안 해준다고. 렘넌트 일곱 명과 초대교회를 보십시오. 전부 악조건이었고 최악의 상황이었고 혼자였습니다. 우리 그런 표현 많이 쓰잖아요. 외, 외로움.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도 외롭잖아요. 그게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다시 얘기합니다. 이런 거에 속으면 안 돼요. 여러분, 오늘 이번 주 말씀을 가지고요, 확실한 확신을 가져야 된다니까요. 분명히 예수님께서 내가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여러분, 제일 먼저요, 이게 돼야 돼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에게 이르노니 계속 얘기하는 거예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우리가 상황, 처한 상황이 이런 상황이고 우리에게 어떤 조건도 없고 나 혼자밖에 없다 할지라도 상관없습니다. 정확하게 말하면 나 혼자입니다. 누가 나를 이해해 줍니까? 세상에 나밖에 없다니까요. 쌍둥이가 백 명이라고 해도 나 다 다르다니까요. 백 명이. 백 명, 백쌍둥이가 태어났다고 해도 나밖에 없어요. 그 자체가 틀린 생각. 빨리 그 생각부터 바꿔야 돼요. 나는 조건이 안 좋다. 상황이 안 좋다. 나는 혼자다. 이거 먼저 바꿔야 돼요. 누구하고 포럼하고 하는 거, 그것도 이제 어제 말씀 주셨, 주셨잖아요. 그것도 우리가 정말 어떤 어, 그 상황과 과정에서 필요한 거지, 최종 목적은 뭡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힘을 얻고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 축복 누려요. 제가 어떤 현장에 가서 어떤 분하고 얘기하면서 그랬어요. 여러 가지 우리가 말씀 양육받고 그거는 다 필요한 거다. 그렇게 해라. 그러나 한 가지 목표를 딱 둬야 된다. 최종 목표를 둬라. 그 목표가 뭐냐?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고 힘을 얻는, 혼자서 이 축복 누릴 수 있는 사람이 돼야 된다. 그러려면 제일 먼저 게 뭐겠습니까? 여기에 속아버리는데요. 이 생각부터 바꿔야 됩니다. 악조건이다, 최악의 상황이다, 혼자다. 아닙니다. 이 생각 먼저 바꿔야 돼요.
내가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 분명히 지금 악조건이고 최악의 상황이 혼자인 것 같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이게 실제로 이게 믿어져야 돼요. 어떻게 나의 현장을 살릴 건가? 세 가지입니다. 여러분 지금 계속 결국은요 세 가지 메시지가 계속 나오는 겁니다. 스물한 가지도 세 가지입니다. 성경 전체가 세 가지입니다. 어제 주신 말씀도 그 세 가지 안에서 모든 게 나오는 겁니다. 올해 주셨던 말씀 그 세 가지 안에서 모든 게 다 나온 겁니다. 첫 번째입니다. 가장 먼저요, 이게 돼야 돼요. 복음 체험이요. 어떻게 하면은 이 사람들처럼 이런 거에 속지 않게 되냐? 복음 체험돼야 돼요. 성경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뭐냐? 복음 체험. 이걸 사도행전 일 장 일 절 갈보리산이라고 합니다. 스물한 가지의 가장 첫 번째, 성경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올해 주셨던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가 뭐냐? 복음 체험이에요. 한마디로 얘기하면 복음이 체험이 진짜 돼야 돼요. 복음 체험되었다는 게 무슨 말이죠? 이걸 알았다는 거죠. 영적 문제를 진짜 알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온 말이 그 말이요. 가난한 사람이 복지 대상이 아니라는 거예요. 굉장히 뭐 어떤 어, 환경이 안 좋은 사람이 복지 대상이 아니라 왕도 복지 대상이요. 장관도 복지 대상이요. 대통령도 복지 대상이요. 지금 보세요. 제일 지금 우리나라에서 복지가 필요한 사람이 누굽니까? 대통령이라니까요. 안 그렇습니까? 잘했던 잘못했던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영적 문제, 영적 가난, 영적 빈곤. 이걸 진짜로 알아야 돼요. 우리 다음 주일날 이 메시지를 다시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이요, 정말로 이걸 얼만큼 안다고 생각하십니까? 간단합니다. 진짜 간단합니다. 성경 구절 하나만 딱 이해되면 돼요. 실제로 지금요 보면은요, 이걸 정말 인정 안 하고 있어요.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 가진 영적 존재다. 반드시 인간에게는 영이 있다. 그렇다면 영적인 부분에 중요한 이 축복이 회복돼야만 된다. 근데 이 부분에 문제가 온 겁니다.
그렇죠? 그게 바로 어떤 문제입니까? 이 문제 아닙니까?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육 절. 여기에 문제가 온 겁니다. 이 배후가 사단이고요. 이걸 원죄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영적 문제. 그럼 신자에게 영적인 문제가 뭐겠습니까? 신자에게 있는 영적 문제는요, 이 축복을 자꾸 놓치게 하는 거예요. 엄청난 신분 권세를 주셨는데 이거를 자꾸 놓치게 하는 거예요. 불신자는 아예 여기 빠져 있고 신자는 여기서 빠져나왔는데도 자꾸 옛날에 이 생각, 이거 이런 거에 속아서요, 하나님 주신 엄청난 축복을 놓치는 거예요. 한 번만 깨달으면 됩니다. 진짜로 그 사람 속에 아, 내가 영적인 축복을 회복해야겠다. 그걸 아니까 여러분 새벽에 나오잖아요. 그거 모르는 사람은요, 한두 번은 나오는데요, 못 나옵니다. 한두 번은 기도하는데요, 못합니다. 한두 번은 예배 드리는데요, 예배가 안 돼요. 인간이 영적인 존재고 영적인 힘을 얻어야 된다. 이걸 모르는데 이 가치를 알겠습니까? 하나님이 이 문제를 완전히 해결하기 위해서 길을 여셨는데 그 길이 바로 그리스도입니다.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보내사 우리 인간의 이 영적인 문제, 창세기 삼 장 일 절로 육 절 하나님 떠난 문제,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죄 문제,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그 배후에 역사하는 사단의 문제, 이 문제를 그리스도를 보내사 완전히 다 해결하신 겁니다. 이거로 뭐 해야 돼요? 답이 나야 돼요. 그렇구나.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문제를 다 해결하셨구나. 이게 실제로 정말로 믿어지고 체험돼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요, 교회 안에서 또 사역하다가 속지 마세요. 지금 사람들이요, 스스로 속고 있어요. 고린도전서 삼 장 십육 절 그 말씀하시고 그 십칠 절에 보면 뭐라고 나오죠? 스스로 속이지 말라 나오죠. 그러니까 자기가 속이려고 온 게 아니고 자기도 속고 있다니까요. 속고 와서 앉아 있는 거예요. 뭐에 속고 있냐? 내가 지금 복음을 정말로 체험 안 됐다는 거를요, 실제로 모르고 있어요. 이 말 들으면 기분 나쁘죠. 기분 나빠도 들어야 돼요. 이거 기분 나빠서 교회 안 나온 사람도 있거든요. 기분 나빠도 들어야 돼요. 아, 내가 지금 예배가 안 된다. 분명히 얘기합시다. 뭐겠습니까? 영적인 부분에 문제가 온 겁니다. 지금 내가 아, 이 기도가 안 되고 있고 뭔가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지금 못 누리고 있다. 그럼 분명한 거는요, 요 단어를 안 써도 그 사람의 지금 영적인 부분에는요, 굉장한 문제가 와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사실로 내가 깨달아져야 되거든요. 그런데 아, 나는 괜찮아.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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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나는 뭐 이렇게 생각, 속고 있는 겁니다. 정말 아, 그래.
이 그리스도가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하셨구나. 그래서 여러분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 다 이루었다. 그리스도는 부족하지 않다. 완전하다. 그 그리스도 안에 골로새서 이 장 이 절로 삼 절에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다. 이 그리스도는 모든 것이다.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예수는 나의 그리스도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다. 이 그리스도면은 충분하다. 이게 실제로요, 여러분이요, 체험되어지고 믿어져야 돼요. 성경을 통해서. 이 체험이 안 되니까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핑계를 대는 거예요. 누가 어떻다, 뭐가 어떻다, 뭐, 뭐 누가, 뭐 누구 말 때문에. 여기에 있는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 이 체험이 됐다니까요. 구약이든 신약이든 구약은 그림자를 바라보고 체험이 됐고 신약은 오신 그리스도를 통해서 체험됐고, 그래서 한마디로 이걸 말하면 뭐죠? 한마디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기 위해서 그리스도를 보내셨고 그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그 그리스도가 지금 성령으로 나와 함께한다. 내가 그들 중에 함께하느니라. 이게 실제로 딱 믿어진 거예요. 그렇다. 여러분이 이게 매일매일 확인돼야 돼요. 이거로 내가 행복해야 돼요. 그게 이번 주 말씀 아닙니까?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아닙니까? 하박국 삼 장 십칠 절로 십구 절. 아무것도 없어도 나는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이게 하박국입니다. 이게 실제로 믿어져야 돼. 이게 실제로 체험돼요. 다시 얘기합니다. 낙심하지 마세요. 실제로 지금 성도들은 이 체험이 안 됐다니까요. 그리고 포장하고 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행동을 할 수밖에 없고 그런 말을 할 수밖에 없고. 그래서 여러분이요, 계속 이 복음을 얘기해 줘야 돼요. 여러분이 체험한 복음의 은혜가 있을 거 아닙니까? 여러분 나름대로 또 있을죠. 그걸 가지고 어쨌든 이 사람이 실제로 복음이 체험되어지도록 해줘야 돼요. 가장 중요합니다. 이게 정말 돼야죠. 자, 어제 기도에 대한 기본할 때 첫 번째가 뭐죠? 구원. 이 얘기 아닙니까? 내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요. 이게 얼마나 큰 축복이고 그 안에 어떤 이 하나님의 응답과 축복이 있는가를요, 실제로 감사하면서 볼 수 있어야 돼요.
복음 체험. 이 복음이 체험되어지면은요, 자, 두 번째 이제부터 어떤 게 되어지죠? 그때부터요, 이게 되어져요. 여러분요. 아, 이때부터, 사실은 이때부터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인정이 돼요. 주, 주, 이번 주에 이 말씀, 이걸 새벽에 계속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수요 예배 때 계속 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여러분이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렇게 많은 응답과 은혜가 그 안에 있고 그 축복이 있다는 걸 우리가 실제로 확인해 보자는 거예요. 매일매일 봐도 같은 본문인데 은혜가 된다니까요. 그리고 그 안에 주시는 응답 축복이 다르다니까요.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 이때부터요, 말씀 체험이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의 이 능력과 이 역사가요, 믿어지기 시작해요. 그래서 오늘 기도첩에 보니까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니라. 여러분, 이게 어디에 있었던 내용이죠? 예수님이 하신 얘기 아닙니까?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의 일에 대하여 말씀하시니라. 아, 이때부터 아, 말씀이 이제 내가 들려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때부터 여러분이요, 뭐가 하고 싶은지 아세요? 말씀이 일단 보고 싶어요. 말씀을 듣고 싶어요. 그렇지 않으면요, 여러분이요, 이 체험이 안 되고 어설프게 복음을 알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내가 원하는 말씀만 들으려고 해요. 내게 맞는 말씀만 들어요. 내게 은혜되는 말씀만 들어요. 그래서 지금 다락방도 그렇고 전 세계 성도들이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이 답이 안 나니까 어디 말씀 좋다 또 뭐 그하고 누가 말씀 뭐 좋다 이러면 또 거기 가고, 그리고 또 뭐 말씀 뭐 안 좋다 좋다 이런 게 하고 뭐 어느 교회 좋다 안 좋다 이거에 다 시간을 보내는 거예요. 안타까운 거 있죠. 정말 제가 해주고 싶은 얘기가 뭔지 아세요? 당신 이 체험 안 됐지 않냐? 솔직히 얘기해라. 이 체험 됐냐? 이거로 끝났냐? 이거로 감사하냐? 이거면 충분하냐? 안 된 거예요. 그러니까 또 말씀 좋다, 말씀이 뭐 이런 이런 헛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뭐 말씀에서 좀 뭐 나하고 안 맞으면 또 뭐, 뭐, 뭐 또 엉뚱한 얘기를 하고 뭐 나, 나한테 뭐라고 한다 뭐. 참, 진짜요. 제가 이 얘기를 하고 싶은데 못 하겠는 거 있죠. 왜냐, 나 복음 안 돼요. 다. 복음 알지요. 그러나 진짜 복음 체험돼서 복음으로 끝난 게 아닙니다. 복음으로 끝난 사람은 이유가 없어요. 아무것도 문제될 게 없는 겁니다. 여러분이요, 정말 내 눈에 어떤 게 뭐, 뭐가 문제로 보였다. 그 자체가 틀린 거예요.
내 주변에 어떤 것도요, 구원받은 자에게는 문제가 아니에요. 내가 그들 중에 함께 아니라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는데 뭐가 문제입니까? 이게 실제로 체험이 안 되는 거예요. 구원받은 자에게는요, 문제가 없다니까요. 모든 문제는 축복이고 응답이요. 이게 실제로 보여져야 돼요. 이게 한 번은요, 완전히요, 내가 딱 맞다라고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인정하는 시간이 돼야 돼요. 그러면은요, 그 다음부터는요, 그거에 잡히거나 빠지지 않아요. 정말 여러분요, 오늘 완전히요, 이거로 딱 그렇다. 그리스도가 내 인생의 진짜 문제를 해결하셔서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 이걸 본 겁니다. 갈보리산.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는 거죠? 사도행전 일 장 삼 절 감람산이라. 이 감람산에서 주신 가장 중요한 말씀이 뭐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이게 정말 있어야 돼요. 복음 체험. 실제로 내가 구원받고 하나님 자녀된 거. 구원받지 못한 상태가 뭔가? 구원의 길 그리스도. 구원받은 자의 축복이 뭔가? 이게 정말 체험되어져야 돼요. 그럼 그때부터 말씀이 듭니다. 우리 지금 말씀 세 군데 나오잖아요. 전체 메시지. 전체 메시지. 그리고 내가 지금 어, 속해 있는 우리 교회 메시지. 전체가 다 교회인데 내가 지금 속한 교회. 그리고 지금 자, 기도수첩 메시지. 요 세 가지를 합쳐서 강단이다 그러는 겁니다. 이제 우리가 우리 교회 강단 말씀 이렇게 할 때는 우리 교회 메시지를 얘기하지만 정확하게 말하면 지금 강단은 이게 강단입니다. 우리가 지금 전체 이, 이 축복의 흐름 속에 속해서 이 말씀을 듣고 있잖아. 내가 이 여기에 속하지 않았다면은 안 해도 돼요. 그럼 자기 교단 말씀, 자기 단체 말씀 들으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교회 기도처. 자, 여러분 이게 안 되니까요. 전부 교회도요, 내가 원하는 교회를 찾아가는 거예요. 그게 얼만큼 여러분이요, 창세기 삼 장 문제 아닙니까? 내가 주인 아닙니까? 내게 맞는 교회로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가 다 주인이라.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이요, 요 말씀이 조금만 저 이, 이걸 감람산에 여기에 집중을 해라.
새가족에겐 제일 좋은 게 복음에 대한 말씀을 이렇게 집중하도록 하고 지금 나오는 말씀을 좀 집중해서, 그래서 지금 녹취록을 이렇게 만들어 놓고 영상을 보내는 겁니다. 요거만 집중하면 되거든요. 사십 일 동안 하나님 나라 일을 얘기했다. 오늘 담대히 석 달 동안 하나님 나라 일을 강론했다. 하나님 주신 말씀. 새가족이나 좀, 좀, 이 좀 힘든 분은요, 기도하면 안 돼요. 기도해도 다 내 생각으로 한다니까요. 내 기준 가지고 막 원망, 상처 이거 가지고 기도하고 내 목표를 가지고 기도한다니까요. 그래서 뭘 하냐? 말씀을 좀 계속 들어라. 말씀을 좀 써라. 말씀을 암송해라. 이것만 계속 해라. 그게 제일 좋은 겁니다. 제가 이거 했다니까요. 그래서 녹취록 뽑아서요, 주중에 나오는 이 전체 메시지와 우리 교회 강단과 그때는 기도첩이 많았어요. 요걸 가지고요, 제가 말씀 집중하는 시간을요, 정말 가진 겁니다. 그때 여러분 뭐가 나온지 아세요? 이게 나와요. 일 장 팔 절. 아, 내게 다른 게 필요 없구나. 내게 이제 정말 기도 제목이 있으면 하나다. 오직 성령이다. 그거면 된다. 그게 예수님이 주신 기도 제목이구나. 기도 제목이 완전히 없어지도록 집중해야 돼요. 어떤 면에서는 내가 만든 기도 제목일 수도 있어요. 아, 내가 세계복음화 해야지. 내가 막 여기서 전도운동 해야지. 막 이렇게 해야지. 그것도 어떤 면에서는요, 맞는데 내 목표일 수 있다니까요. 내가 아, 교회를 이 섬겨야지. 우리 교회가 전도운동 해야지. 목사가 그러잖아요. 그것도 어떤 면에서는요, 내 거일 수 있다니까요. 그래서 그런 것까지도 싹 다 내려놓고 오직 성령 주. 그러면 하나님이 인도하신다. 근데 인도를 어떻게 하시죠? 말씀 따라서. 그렇기 때문에요, 이게 정말 중요한 거예요. 기도 제목을 싹 내려놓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에만 정말 집중하는 거. 그래서 여러분이요, 매일매일 이번 주간에 주신 말씀 또 성경 본문이요, 앞뒤로 읽고 묵상하고 해보세요. 그것만 해도요, 눈에 안 보이게 반드시 우리의 영은 살아나게 돼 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쓸데가 없습니다. 세 번째, 그럼 뭐가 되어지죠? 이제요, 실제로 이제 내가 기도 체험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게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 아닙니까? 이게 바로 다락방입니다. 갈보리, 감람산, 마가다락방. 이제 이게 실제가 되어지는 겁니다. 이때부터. 이때 어제 주신 말씀처럼 내 영혼 육이 이렇게 딱 집중하고 일치되는, 그래서 심신이 일치되는 걸 찾으라 그랬죠. 내가 일치할 수 있는 걸 찾으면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이 번, 삼 번 이게요 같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 말씀에 집중하면서 이때 호흡을 하거나 뭐 운동을 하거나 녹취를 하거나 읽거나 예배를 드리거나 뭐든지 내가 하나님 앞에 주신 말씀을 가지고 집중하는 시간. 그런데 가장 먼저 뭐가 있어야 된다? 복음에 대한 확실한 체험, 결론이 딱 있어야 된다. 그러면은 이 축복을 누리면은 반드시 하나님은 우리가 있는 현장에 역사하세요. 그게 사도행전 이 장 일 절부터 사십칠 절입니다. 그게 렘넌트 일곱 명입니다. 반드시 하나님은 그곳에 오늘 말씀 내가 그들 중에 있느니라. 그 말은 뭐예요? 그들 중에 가만히 앉아있다는 얘기입니까? 그곳에 내가 역사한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문이 열리잖아요. 그러면 현장이요 완전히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제일 먼저 어디에서 지냐? 내가 현장 가니까 어렵다 힘들다 이런 거 보고 속는 거예요. 복음에 대한 분명한 결론을 가지고 현장을 봐라. 아무 문제 아니다. 우리 가정 아무 문제 아니다. 내가 있는 직장, 산업 현장 아무 문제 아니다. 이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날 시간표를 주시, 가지고 하나님이 나를 이곳에 보내셨구나. 이게 실제로요 딱 보여져야 돼요. 그렇다. 그럼 내가 뭐하냐? 이번 주중에 주신 말씀 이거 가지고 내가 집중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겠다. 진짜 이게 돼요. 그러니 하나님 문을 딱 여시죠. 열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전도의 문도 여시고요. 제자의 문도 여시고요. 모든 문들을 다 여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되어지니까 오늘 말씀에 회복할 거였잖아요. 그 회복할 게 성전이죠. 그러니까 이게 회복되는 거예요. 예배. 분명합니다. 왜 예배가 안 되냐? 이걸 전혀 안 하고 있는 거예요. 해도 내 기준, 내 생각을 가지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안 돼요. 그게 성전 아닙니까? 지금 모든 종교단체 이단들이 잘못된 예배하고 있잖아요. 잘못된 예배, 귀신 섬기고 우상 섬기고 마귀 섬기는 그 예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럼 우리는 뭐죠? 올바른 예배 회복입니다. 내가 이 축복을 누리면요, 내게 가장 소중한 게 예배요. 가장 내 삶에 중요한 날이 주일이 되는 겁니다. 교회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내 삶이 육 일 동안 응답으로 될 수밖에 없죠. 여러분이 올해는 이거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 교회, 현장 되게 돼 있습니다. 요 한 가지만 되면 요걸 다 합쳐서 뭐라겠죠? 영적 서밋. 한 가지만 하면 된다. 영적 서밋. 이거 하는 시간을 가져.
제가 세계 렘넌트 대회 가서 그 알엘에스 학생들을 부모님들하고 같이 얘기하도록 시간을 했어요. 그때 요 얘기를 했어요. 나만의 집중하는, 몰입하는 방법을 하나 찾아라. 그 한 일곱, 여덟 명 아이들한테 얘기를 했는데 한두 달 있단가 우리 집사람이 내려갔는데 그 중에 한 아이가 와서 사모님 하면서 뭐라고 얘기하냐. 제가 그거를 지금 찾아서 하고 있다고. 너무 행복. 그래서 제가 지금 우리 주보 맨 뒤에 나오는 칼럼 있죠. 그게 유 목사님이 쓴 작은 기도요. 그 내용이 참 좋더라고요. 저도 그거 하면서 조금 조금 지금 읽어보고 있거든요. 그 책을 그 아이한테 줬어요. 요거를 진짜 잘. 그래서 여러분이 이 새벽에는요, 새벽엔 그 축복을 누리는 시간을 딱 갖는 겁니다. 반드시 현장이 살아나게 돼 있고요. 현장에 응답이요 오게 돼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올해는요, 최고의 축복의 해가 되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완전한 복음을 주시고 성취된 말씀을 매주 매일 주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 삶과 현장에 역사하는 이 영적 서밋이 되는 기도의 축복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세 가지 축복을 가지고 내가 있는 그 현장, 그 환경을 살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 렘넌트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개인적으로.